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인당수 깊은 물에 심청이가 몸을 던져, 예? 백석에 천석에 눈을 뜨게 해주었다는 전설이 여러분 새삼 우리의 마음을 심쿵하게 하는 그런 요즘이 아닌가, 요즘 인간 세상이 아닌가, 요즘 지구촌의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에서 제가 심청이라는 이런 전설적인 그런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정말 심청이 같은 그런 현존한 지구촌에 인간이 있을까요? 돈 심청이는 있겠지요. 돈에 미친, 돈의 치마자락에 금은보화를 가득 담을 그런 심청이들은 넘쳐날 겁니다. 그렇지만 자기 몸을 초기와 같이 인당수에 던져 자기 아버지 눈을 뜨게 한 그런 효심을 지극히 여겨 다시 생환하게 했다는 그런 전설적, 정말 돈에 미친 이 지구를 인간들이 몸을 던져 심청이같이 병란의 전락에 가뭄에 기아에 홍수에 굶주림에 갈등 대립에 허덕이는 이 지구를 구할 수 있을까요? 구할 수 있다고 봅니다. 왜? 심청이도 다시 살아났다는, 생활했다는 전설의 고향 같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말이에요. 왜 이런 박달재와 검은 심청이 같은 흥부전 같은 그런 전설적인 그런 이야기들이 지금까지 전해 내려올 거예요. 그 당시에는 아마 그 누군가가 그 인간들의 생명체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아름다웠기에 이런 전설적인 이야기들이 입에서 입으로 지금까지 전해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지금은 정말 초살자 같은 이런 지구촌의 모습이 너무나 볼상사모하다 보니 이렇게 아름답고 향기나는 봄꽃 같은 그런 전설의 고향 이야기는커녕 돈에 미친 날뛰는 사기꾼, 판을 치는 그런 인간들의 전설의 고향이 되었기 때문에 먼 훗날 이런 좋지 못한, 아마 이런 좋지 못한 전설의 고향 얘기는 하지 않을 겁니다. 이런 좀비 같았던 이런 인간들의 모습을 말이야. 왜? 영원히 없어질 테니까. 이거는 인간이란 지구란 이름표를 띄워버리려고 안달방구하는 인간들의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에서 너무나도 가슴 아픈 나날들을 보내고 있다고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